저희 매장에서 컬러 시술과 커트로 개인 매출만 연 5억 이상 나오고 있어요. SNS에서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MZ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은 헤어숍의 비결이 궁금하셨다면 이번 강의에 주목해주세요. 감에 의존한 탈색, 이론적인 지식에 의존한 탈색 교육이 아닌 실무에서 적용할 수 있는 DAY:MEAN만의 시그니처 노하우를 이번 강의에 모두 담았습니다. 디자인 탈색, 포인트 탈색, 부분 탈색의 대중화로 많은 고객님의 눈높이가 높아진 요즘 완성도 높고 트렌디한 커트 디자인과 다양한 컬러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기는 쉽지 않습니다. Under, middle, over 구간을 나눠서 각도를 다르게 유지하면서 블렌딩을 해서 경계가 져 있는 부분을 풀어주세요. DAY:MEAN은 얼굴형과 두상, 그리고 모질에 따른 고객 맞춤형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어요. 가벼운 텍스처와 하늘하늘 날리는 질감, 그리고 디자인과 연결되는 컬러링을 통해 내게 어울리는 특별한 디자인을 찾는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켜드리고 재방문율을 높여보세요. 이번 강의를 통해 디자인의 한계를 극복하고 원하는 컬러를 자신있게 만들어보세요. 저는 헤어 아티스트 민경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